우리 가정이 위태로운데 그 가정 안에 있는 자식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빠가 부도났어. 야가 서울대 갈 수 있을까요? 코로나 터지기 전처럼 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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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좋아요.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근데 너무
아, 선생님, 이번에 질문 드릴 게 이십일 년 관련해서 느낌 오시죠, 선생님?
궁금해를 하죠. 음, 좋은 띠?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 대박나는 띠.
대박이 났으면 좋겠네요. 진심으로. <laughs> 근데 이제는 그 한 사람의 기운을 보는 건 내년이 조금 위험해요. 우리 국운이 갈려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위태로운데 그 가정 안에 있는 자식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빠가 부도났어. 야가 서울대 갈 수 있을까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국운이 지금 어려워. 내 운때가 좋다고 해서 편해질까요? 근데 이렇게 코로나가 와서 경기가 어려워도 여섯 종목은 망하지만 네 종목은 성공해요. 그죠? 백화점 매출이 평상시 대비 많이 올랐어요. 홈쇼핑 매출이 엄청나게 뛰었어요. 물류센터가 창고에 물류가 없어요. 배달하느라고 바빠서. 배달을 하는 분들은 진짜 바빠지고, 비대면이니까 인터넷 판매는 늘었고 대신 매장 판매는 줄었어. 이게 호불호가 너무 강하게 갈리잖아요. 근데 내년에도 이 비슷하게 갈 거예요. 그러면 대박 나는 띠를 말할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종목을 했을 때 더 낫냐가 차라리 더 좋아. 그러잖아. 분명히 올해 대박 난 띠가 아니었는데 물류센터 갖고 있던 분이 대박 났어요. 창고만 갖고 있었는데 왜 남들 창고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천운이 아니고 그냥 이 구군까지 포함을 해서 봐야 되는 것 같아. 그냥 코로나 터지기 전처럼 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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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좋아요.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근데 너무 난해하기는 해요. 그러면 내년이 신축년 소띠예요. 소하고 합던 띠가 뭐예요? 뱀띠, 닭띠예요. 그러면 뱀띠, 닭띠는 내년에 나갈 삼재예요. 두 띠 다. 뱀띠도 나갈 삼재고 소띠도 나갈 삼재고 닭띠도 나갈 삼재예요. 그러면 닭띠생들은 내년에 좋은 해는 아니요. 응? 그러면 뱀띠생들이랑 소띠생들인데 소띠생들도 그렇게 좋은 대박 대박? 그거를 대박이라고 보기는 조금 그렇고 차라리 뭔띠생들이 좋을까요? 쥐띠. 쥐띠가 대박이겠다. 대박으로 치면.
음,
음, 그러면 소띠생들은 내년에 뿌리를 내리는 해고 쥐띠생들은 어떤 기회를 잡으니까 차라리 그게 대박인 거.
어, 그러니까 앞에 말씀해 주셨던 이제 사업 업종의 기회를 쥐띠가 잡으면,
그죠? 음. 그죠? 잡으면 대박 한다는 거죠. 근데 소띠는 대박이라기보다 뿌리 내리는 해. 가정을 꾸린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사업체를 짓는다든지 문서를 갖는다든지. 그리고 뱀띠생들은 자기가 지금까지 해놨던 거에 어떤 결과물이 보이는 해. 내가 뭐 몇 년 전부터 뭐 박사학위를 준비했어? 뭐 내년에 박사학위가 끝난다든지 아니면 내가 그동안에 뭐 땅을 하나 사려고 준비했던 친구들이 땅을 내년에 갖는다든지 하는 해. 그런 기운이지 대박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놓고 보면 대박은 쥐띠, 그냥 운대로 받고 재수가 좋다, 뭐 움직이는 기운이 좋다 하는 띠는 소띠, 뱀띠라고 보는 게 맞죠.
어.
거짓말 하기 싫으니까.